안녕하세요. 보험 컨설팅 전문회사 트루 충주제일 손종연대표입니다. 급변하는 보험 영업 환경에서 영업하시기 참 힘드시죠? 여러분은 미래의 비전 어디까지 생각하시나요? 오늘보다 더 나은 비전을 실행할 수 있는 곳, 트루 에프피라면 가능합니다. 트루 충주제일지사는 에프피님의 영업활동을 극대화하기 위해 여러 가지 영업지원 시스템을 운영 중입니다. 특히 이공이일 프로젝트 트루 투게더 석세스 제도를 도입하여 관리자 수당을 평생 지급함으로써 노후에도 끊이지 않는 연금소득 제도를 신설하였습니다. 에프피 승급 체계 및 실적에 따른 overriding 지급 안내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째, 두 명 신인 도입하면 소장으로 승진하고 overriding이 삼십오 퍼센트 지급됩니다. 둘째, 본인 포함 열 명, 본인이 도입을 하던 계보에서 도입하던 열 명 이상이면 지점장으로 신분 상승 또한 칠십 퍼센트 overriding이 지원됩니다. 셋째, 본인 포함 삼십 명이면 본부장으로 전격 신분 상승 및 백오 퍼센트 overriding이 평생 지급됩니다. 언제까지 에프피에 머무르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에프피 소득에만 만족하십니까? 평생 지급되는 수당이 있다면 어떠십니까? 저와 함께 소장, 지점장, 본부장에 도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많은 지에이 중 비전이 있는 곳, 시간이 흐르면 연봉이 쌓이고 많은 차이가 나는 곳, 트루 충주제일지사에서 함께 성장하시죠.